슈리가 제일 큰데 왜, 왜 굳이.
나주 잘한다! 나주 좋다! 오, 우리 찾아! 그렇지, 나주 좋다! 나주 잘한다! 그렇지! 나주! 나오차! 이렇게 나온다!
동생.
나주! 좋아!
야. 최유리.
넣는데 원래 이거
이번.
빨리 들어와, 누구야, 빨리 볼 잡아.
파이팅! 가, 가, 가! 레이업, 레이업, 레이업! 어, 누가 잡은
그렇지!
안돼, 안돼! 수비!
옆에서 막아, 왼쪽에, 왼쪽에 막아!
할 수 있잖아!
그렇지!
가, 가! 수비, 수비, 수비! 네.
강민이 들어와! 강민이 들어와, 교체!
최유리! 레이업! 레이업!
제
레이업 잘 못해.
레이업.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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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잡아야 되는데. 으악.
잡아야 돼, 안 들어가, 잡아야 돼. 공격 있어, 공격 있어, 공격 있어.
잡아! 잡아!
가! 어떻게 할래?
가! 가! 가!
그렇지, 잘했어. 가자, 어, 가자. 가, 좋아, 가, 좋아.
슛! 야! 나이스, 나이스. 이슬이 뭐 하는 거야? 막아! 채율이 골 넣었어요?
어, 빨리 가! 야, 동호야 레이업 슛! 동호야 레이업 슛! 그렇지!
뭐야, 잘하는데요? 채율이 뭐야?
잘했어. 야, 빨리 따라가. 응, 잘 뛰었어. 야, 따라가. 맞아. 나주원 끝까지. 리바운드 잡아. 잡아. 가, 가, 빨리. 오! 유리야 레이업 슛! 너 멀어! 왜 이렇게 멀어? 진짜, 진짜, 진짜. 이렇게 찍어. 이렇게 두 손을 잡고 이렇게. 이렇게 흔들리면 안 돼. 보는 사람이 흔들리지. 길게. 야, 도야 가자! 도야 가자, 그렇지! 주원이 여기 있잖아, 뒤에. 그렇지. 움직여, 주원아. 진짜. 지금 주원이도 가만히 서서 봤잖아. 골 쪽으로 한 발 가서 받으면 안 뺏긴다고. 나주원 가! 움직여! 좌우로 움직여! 세현이 슛! 오, 들어왔다.
아! 쌤 다 보여요.
동호야 끝까지!
채율이 잘해.
어, 잘하고 있어. 유리야, 최현이!
와! 야, 최유리! 장준 화이팅.
가까이 가서 받아줘! 유리 끝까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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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아! 저, 저, 저. 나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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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줘, 나이스! 야, 도우야, 너 힘드냐? 너 딱 봐도 힘들어. 볼 받아야 돼. 우리 볼이야, 우리 볼. 우리 편 찾아. 소연이 가! 제쳐, 제쳐! 슛! 슛! 아, 아깝다! 잘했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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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유리 뛰어!
남은 시간 이십 초! 십구, 십팔, 십칠, 십육, 십오, 십사, 십삼, 니꺼다! 십이, 끝까지 가! 십일, 십, 해, 십, 드리블 돼, 드리블 돼! 드리블 돼! 팔, 칠, 육, 오, 사, 사, <laughs> 이, 일. 잘했어. 오, 잘했어, 잘했어. 나주원 너무 좋아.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오케이, 아이스크림 사줄게. 야, 잘했어. 야, 잘했어, 잘했어. 오늘 많이 늘었어. 자, 나가세요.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 나가. 이번에, 야, 이번에 선생님 말한 거 생각하고 해. 유리야, 유리야, 잘했어. 아니, 그렇지.
네, 아이스크림.
어, 알았어. 인정. 야, 주원아, 주원아, 가져가, 가져가. 나 어때? 너무 잘했어. 수현 잘했어. 근데 애들이 슛 못 보게 하잖아. 그러니까 한 번 치고 빨리 던져버려요. 던져버려요. 알겠지? 너는 아까 전에는 끝까지 가서 레이업 슛을 해야지.